안녕하세요. 남성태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이혼 전문 변호사잖아요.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고민이 되는 문제가 있나. 첫 번째 딱 떠오르는 게 이제 유책주의와 이제 파탄주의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걸 채택하는 게 더 나은 건가 하는 거에 대한 이제 제가 고민을 가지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진행했던 사건이 하나 있어요. 이건 저희 의뢰인 쪽이 이제 유책 배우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외도를 한 배우자라서 유책 배우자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이 의뢰인 같은 경우에 있어서 혼인관계는 이 외도 이전에 파탄이 났다고 판단될 수 있을 정도였어요. 수년 전부터 부부 사이의 대화는 전혀 존재하지 않았고, 집에서도 자녀의 안부나 뭐 자녀의 어떤 문제에 관련돼서 이제 카톡으로 얘기하고 대화는 하지 않을 정도로 파탄이 났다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시댁이나 뭐 친정에 뭐 명절에 뭐 찾아가는 거 일절 없고, 서로 간에 뭐 대화도 없고, 부부관계는 당연히 없는 거고, 그래서 서로 간의 애정이나 이런 걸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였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혼에 대한 얘기도 나왔었지만 이제 남편은 그냥 뭐 대안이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이혼을 하기 싫다 뭐 이런 상태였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아내분께서 이런 생활에 이제 지치다 못해 다른 남자분과 교제를 하게 됐고, 그게 이제 발각이 돼서 문제가 됐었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외도 이전에도 문제가 심했지만 외도 이후에는 더 이제 극단으로 치닫기 시작한 거였어요. 남편은 그 외도 사실을 가지고 계속 괴롭히고, 괴롭히다 못해 미성년 자녀에게 엄마가 바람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좋게 완화해서 표현한 거고요. 무슨 욕을 하면서 이제 뭐 바람을 폈다 뭐 이러면서 자녀한테까지 그런 사실을 알리고 가족한테 다 알리고, 그러면서도 이혼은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좋으라고 내가 너를 뭐 보내줄 수 없다 이러면서 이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유책 배우자 이혼 청구는 받아들여주지 않는 게 원칙이지만 단 예외가 있어요. 그러니까 혼인을 유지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그냥 지금 말한 것처럼 그냥 누구 좋으라고 그냥 오기나 보복 감정을 가지고 혼인생활을 유지하려고 하는 경우나, 혹은 외도라는 이 잘못에 대해서 반성을 충분히 하고 나머지 자녀 가족들에 대해서 어떤 부양적인 요소를 충분히 배려했을 경우, 이랬을 경우도 이제 예외 사유가 될 수 있고, 혹은 시간이 아주 많이 흘러서 뭐 이런 유책을 따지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어질 정도에 이르렀을 때, 그랬을 때 예외적으로 이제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도 받아들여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첫 번째 경우에 해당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이혼을 해서 문제가 되긴 했지만 남편은 혼인 생활을 실제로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내를 괴롭힐 목적으로 이혼을 원치 않는 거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소송을 진행한 사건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우리나라 법원에서는 예외 사유가 인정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정말 10건 하면 한 건 받아들여질까 말까 거의 인정이 잘 안 돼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 있어서는 뭐 자녀한테 알린 것도 있고 뭐 경제적으로 힘들게 한 것도 있고 그런 증거들이 있으니까 저는 예외 사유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1심 법원에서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다라고 해서 다른 건 뭐 보지도 않고 바로 기각이 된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아내는 너무 힘들죠. 혼인관계를 유지할 생각도 없고 유지할 뭐 마음도 없고, 근데 남편은 괴롭히고 싶어서 이혼 안 해주고, 이런 상황에서 아내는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이혼 소송을 한 거였는데 1심에서 기각이 되니까 완전 낙담을 하게 된 거죠. 그 상황에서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좀 걱정도 되고, 그리고 상황만 봤을 때 이건 단서에 분명히 포함이 되는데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다행스럽게도 이제 항소심에서는 우리의 주장이 받아들여졌어요. 그래서 유책 배우자이긴 하지만 남편은 오기나 보복 감정 때문에 이혼을 안 해주는 거에 해당된다 라고 해서 이제 이혼 청구가 다행히 받아들여진 경우가 있었거든요. 물론 남편은 여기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고 또 상고를 했어요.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잘못 판단한 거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또 결론이 나왔는데 대법원에서도 남편의 상고가 기각이 돼서 최종적으로 이제 이혼이 된 사건이 있었죠. 의뢰인이 그 얘기 듣고 정말 한 30초, 한 1분 동안 아무 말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이제 어머니도 계셨는데 둘이서 이제 좀 뭐 우는 것 같은 소리도 들고, 나중에 이제 좀 진정하고 말했는데 이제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마무리한 사건이 있었었죠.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그러면 파탄주의를 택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혼인관계가 파탄이 되면 뭐 누가 잘못했든지 간에 이혼을 받아들여 준다라고 하면 그럼 또 문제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 남편이 모든 경제권을 갖고 있고 아내는 평생 이제 가정주부로 잘 가정을 유지하고 살았어요. 내주하면서. 근데 어느 날 남편이 바람이 나서 외도를 하고 딴 살림을 차리는 거예요. 그럼 난 더 이상 이 사람과 살기 싫어 라고 하면서 이혼 청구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 우리는 보통 축출 이혼이라고 하거든요. 기존에 있던 뭐 조강지처 별 잘못이 없는 아내를 그냥 내쫓기 위해서 이제 이혼 소송을 하는 거예요. 파탄주의라면 이런 게 받아들여지는데 이것도 사실은 어떤 윤리적인 관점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받아들이기가 참 힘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책주의를 택하느냐 혹은 파탄주의를 택하느냐, 둘 다 장단점이 극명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 법원에서는 유책주의를 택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변호사다 보니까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하기도 하고 혹은 유책 배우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상대방을 대리하기도 하고, 그러면 항상 왔다 갔다 해요. 우리 의뢰인이 피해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의뢰인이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그렇다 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유책주의를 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파탄주의를 좀 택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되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이 지점에 있어서 고민이 돼요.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유책주의를 택할 거냐 혹은 파탄주의를 택할 거냐, 뭐가 더 나은 거냐 라는 문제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제 이야기를 듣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나은 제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남성태 변호사였습니다.